행진 한번 만나볼 텐데요. 자, 행진하기 전에 제가 신랑 신부님께 그리고 여러분들께 부탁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우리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고 싶은 점은요. 제가 신랑 신부 행진을 외치고 하나, 둘, 셋을 외칠 겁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행진하고 있는 신랑 신부를 향해서 잘 살아라 라고 외쳐주시면 되는데요. 우리 연습 한번 해볼까요? 자, 하나, 둘, 셋. 여러분들 요 정도 목소리로는 잘 살 수 없어요. 자, 다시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 자, 제가 하나, 둘, 셋을 외치면 큰 목소리로서 우리 신랑 신부의 앞날을 축복해 주시고, 제가 신랑 신부님께도 한 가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특히 우리 신랑님, 우리 행진하실 때 웃어주세요. 네, 우리 신랑님 안 웃으실 때는 정말 이 전쟁터 나가는 전사의 표정처럼 너무 비장하신데 웃으시면 너무 잘생기시고 보기 좋으시거든요. 네, 우리 신부님도 웃어주시면서 우리 사진에도 예쁘게 나오니까 우리 행진하실 때 신랑 신부님 빵긋 웃으시면서 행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만나보도록 하죠. 우리 신랑 신부 행복하고 아름답게 잘 살길 바라겠습니다. 신랑 신부 행진! 자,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죠.